예, 1시 10분. <clears throat> 여기 촛대바위 도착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 갈 길이 좀 굉장히 바빠서 여기 해파랑길 제33코스 해물금길, 해물금길. 예, 좀 서둘러 가야 되겠습니다. 예, 동해의 전설 추암 촛대바위. 예, 저기 촛대바위죠? 예, 촛대바위. 예, 제 기억으로는 여기 온 게 12년? 한 12년? 12년 만에 온 것 같은데요?
그냥 내려가도 돼.
이 초행은 아니고 몇 번 여러 번 왔었죠, 저는. 근데 이제 12년 만에 다시 온 것 같은데, 예, 그 사이에 이제 동해역까지는 몇 번 왔었는데요. 예, 저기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거창한 이 방파제 내지는 요거는 좀 처음 봅니다. 예, 예전에 이런 거 없었는데, 예, 생겼네요, 보니까. 예.
아까 열심히 찍었어.
그러니까 전체적인 규모는 작지만 국내 최대의 입석이라고 합니다. 네, 입석군이라고 합니다. 아, 저게 출렁다리구나. 네. 앞에. 네, 진짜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볼만하긴 하죠. 이 정도면 뭐 우리나라에서는 이 정도면 뭐. 네. 그것도 이제 이런 볼만하기도 하고 사람들이 이만큼 근접해서 볼 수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예, 여기 이제 잘 이렇게 정비가 돼 있어서, 예, 여기 예전에도 이렇게 정비가 돼 있었어요. 예, 저 방파제는 못 봤는데, 예, 예, 볼만합니다. 근데 이게 유람만 하는 게 아니라 이 걷기까지 하려니까 상당히 마음이, 예, 초조합니다. 초조하기보다는 조금 급합니다. 예, 옛날에도 여러 번 보긴 했는데요. 예, 저렇게 한번 가봅시다. 네. 예, 입석들 볼만하죠. 예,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면 뭐 상당히 대단한 거죠. 예. 이렇게 한국의 성림 능파대. 예, 능파대.
시스택, 라피에, 암석 기둥을 라피에라고 해요. 라피에. 네, 계속 가봅시다. <clears throat> 가운데 저 뭐냐, 암장가? 해암정. 해암정이네, 해암정. 그 다음에 석동, 석종, 해암정, 석종함. 해암정은 고려 공민왕 10년 강원도 유형문화재 삼척 심씨의 시조인 심동로가 벼슬을 사용하는 정자다. 정면 3칸, 측면 2칸, 지붕은 8자. 조선 중종의 후손 심원강이 다시 지었다. 정조 18년 크게 고쳐지어 오늘에 이르게 됐다. 이때는 한명회가 쓴 능파대 기를 비롯한 옛 명사들 글귀가 남아있다. 예. 정철이 썼다고 하는 석종함, 송시열이 썼다고 하는 해암정, 계남 심지황이 1904, 요거는 이쪽에 저 글자는 1943년도 일제시대 말기에 후손이 쓴 거네요. 예, 요 가운데 것은 송시열의 글씨고 이 우측 거는 정철의 글씨라고 하니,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 되어 있네요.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네요. 한명회의 글자도 있다는데, 여기 이렇게 여러 개의 여러 글들이 전시되어 있구나. 어느 게 한명회 건가? 예, 무식한 관계로 패스하겠습니다. <laughs> 예, 이런 게 있다. <laughs> 있다 정도에 그치는 것이 상책일 것 같습니다.
언제 뭐 다수비 태워가지고 와. 내가 다수비 태워가지고 오라 그랬어.
자, 다음에 이렇게 하고 출렁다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